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하루 부동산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십 점 일오 대책의 후폭풍으로 재건축 시장이 급속히 냉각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낮아진 데다 재건축 조합원당 주택 공급수 제한까지 다시 부활하면서 사업성이 크게 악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예정 지역의 경우 갭투자가 원천 차단되며 매수자와 매도자 모두 관망세로 돌아선 모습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세제 개편 카드를 본격화합니다. 이형일 기획재정부 일 차관은 에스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부동산 보유세 인상을 검토하는 티에프를 꾸려 가동하고 있다고 공식 밝혔습니다. 이 차관은 보유세 인상을 아예 안 한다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라고 언급하며 대출 규제에 이어 세제 강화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십 점 일오 대책의 대출 규제 속에서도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한 지원은 유지됩니다. 정책 대출을 통한 생애 최초 구매자는 기존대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다만 일반 금융권 서민 실수요자 대출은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로 강화되면서 생애 최초 특례를 제외한 서민 대출의 문은 좁아졌습니다. 오늘 하루 부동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